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 분 메시지 십자가와 화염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경에서 그 최초의 인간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났죠. 아, 그러고 나서 에덴 동산은 그 인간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두루 도는 화염검으로 막아 놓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나무 길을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 놓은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 그 기쁨과 만족이 있는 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에덴 동산 바깥에서 세상의 기쁨만을 추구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이러한 생활은 기쁨이 충족되는 삶이 아니라 기쁨을 추구하는 갈증과 목마름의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배고픔의 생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화염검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은 영원히 불가능하게 된 것일까요? 십자가 생활은 화염검을 뚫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십자가 예수님만이 화염검을 지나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이 없었기에 쫓겨난 것이고 피조물의 위치를 이탈했기에 쫓겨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철저한 순종, 세상에서 이탈하여 피조물의 원래 위치를 회복하시는 십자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방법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십자가 생활을 통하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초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배우고 익혀서 지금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안식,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